법률사무소 보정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우루사 복용하고 있는 환자들에 대해서 고지 위반으로 해지권을 행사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우루사는 이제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판매하는 캡슐 타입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종합병원의 상급병원에서 처방전으로 발행하는 알약 형태의 우루사가 있습니다. 알약 형태의 우루사는 간 조직의 어떤 뭐 이상한 뭐 지방 조직이라든가 간 조직에 뭐 이상한 뭐 점이 발견됐을 때 뭐 일단은 담당 주치의가 뭐 3개월, 6개월 뭐 주기적으로 이제 뭐 정기적으로 먹어보고 다시 한번 조직 검사를 해보자 이렇게 지금 진단을 많이 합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우루사를 많이 복용하거든요. 이럴 경우에 이제 우루사 복용 관련돼서 보험모집인한테 얘기를 하면 보험모집인은 이제 약국에서 파는 우루사 먹는 줄 알고 고지의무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고지 방해가 돼서 이럴 경우에 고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보험회사에서는 해지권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부당한 해지권 행사라 해서 보험계약을 유지하고 보험사가 났다면 보험금 청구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